이번 영상에서는 문재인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사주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도 있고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도 있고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도 있습니다. 인터넷에 유포된 대부분의 사주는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문재인의 정확한 사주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무자년 을축월 갑인일 정묘시에 해당합니다. 태어난 달이 을축월입니다. 축은 생명체가 수정이 되어서 자궁에 안착하는 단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절로 보면은 가장 추운 엄동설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하루로 보더라도 밤 가장 잠이 깊이 든 시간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체로 수정된 생명체가 숙주와 같은 자궁에 의지하여 생명을 이어나가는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항상 어딘가에 종속되고 부속된 의식에 젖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종속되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중국에 종속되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중국을 대국이라 하고 대한민국을 소국으로 주장하는 것만 봐도 어디엔가에 종속되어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축과 관련돼 있으면 사업을 하더라도 종속되어 있는 대리점 혹은 종속되어 있는 프랜차이즈 사업과 인연이 깊은 것입니다. 더구나 축월의 인이기 때문에 축과 인이 결합되면은 더욱더 그러한 성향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전체적으로 오행의 구성을 보면은 금이 없습니다. 금이 없다는 것은 공정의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편과 내 편을 갈라치게 하고 내 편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금은 이 사주에서 관에 해당합니다. 다시 말해서 무관사주인 것입니다. 무관사주는 자기만 좋으면 그만인 것입니다. 규정도 법도 원칙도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득과 쾌락을 위해서는 타인을 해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사주에 관이 없으면서 관의 고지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관의 고는 바로 축입니다. 을축에서 축은 이 사주에서 관의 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관의 고에 해당하기 때문에 법을 무시하고 파괴하고 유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범법자가 되어서 구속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는 부부 이별로 끝날 수도 있지만 남자의 경우는 범법자가 되어 구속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일주가 갑인 일주입니다. 갑은 거북이 등껍질과 같이 견고하고 딱딱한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견고한 자기만의 틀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만 월지 축 중에 계신기가 있고 계는 정인이고 신은 정관이고 기는 정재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핵인사에 해당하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재, 정관, 정인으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정된 시스템과 조직 속에서 출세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축은 바로 천을귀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인사가 되어 대통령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지지의 구성을 보면은 자년, 축월, 인일, 묘시로 자축인묘해서 지지가 구슬을 꿰듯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아름다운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축월에 무토가 투간하여 편재격에 해당하는 사주인 것입니다. 무토 재성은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최고 권력자가 되었기 때문에 아랫사람의 덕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무토 용신이 상관정화를 만나서 상관생재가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상관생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여자에게 인기가 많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정화는 인위적인 불이고 편파적이고 부분적인 불로서 화생토하여 무토를 도와주기 때문에 대깨문 같은 열성팬의 지지자가 많은 것입니다. 특히 사십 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그 중에 여성의 지지자가 특히 많습니다. 사주에 축과 인을 갖추고 있어 복합체로 움직여야 한다는 의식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문재인 뒤에는 김정은이가 있고 문재인 뒤에는 민노총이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무언가 배후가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것이 합리적 의심이 바로 사주의 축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축이 주도하는 화토금운에서는 권좌에 오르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겠지만 목이 주도하는 운에서는 비극을 맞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축인의 탕화살이 작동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탕화살은 자칫하면은 음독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무로 화생토를 하지만 특히 정화는 상대에게 해코지를 당했다는 마음이 들면은 뒤끝 장렬하게 복수를 노린다는 것입니다. 지지가 자축인묘로 흘러간다는 것은 시작은 매우 잘하나 용두사미로 끝나기 쉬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임사는 그야말로 걸작이고 지지율은 한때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던 것도 바로 자축인묘의 조합 때문인 것입니다. 일지가 인목이고 인중에는 병화식신이 있고 무토 편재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나타내고 자신의 언행을 나타내는 일지에 병화와 무토가 식신생재를 하고 있어 스킨십을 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정화는 편파적이고 인위적이고 일방적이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화와 토와 금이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사오미, 진술축미, 신유술 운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오는 인묘진 운에서는 목국토를 하여 용신을 극하기 때문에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까지는 엄청난 위기가 닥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축오 탕화살에 목이 주도하는 운에서는 탕화살이 작동함으로 해서 정신적으로 매우 압박을 받고 견디기 어려운 고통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청주 간첩단 사건에서 폭로되었다시피 청주 간첩단이 문재인 선거 캠프에서 노동특보 역할을 하였고, 더 나아가 최근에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폭로했다시피 청와대에서 육 년째 북공작원이 근무하고 있다는 설도 있었습니다. 범법도 작게 하면은 감옥에 가고 크게 하면은 영웅이 되는 것인가 하는 의심이 드는 것입니다. 여권 후보가 이재명 씨로 결정되고 나서 문재인과 이재명의 만남이 있다는 것은 무언가 부당한 거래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